교통비 미쳤다. 2025년 대한민국 교통카드 비교 총정리. 여러분, 대중교통비 아껴주는 교통카드 다들 알고 계시나요? 2025년 정부와 지자체가 제공하는 다양한 패스들을 비교 분석해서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 하나로 어떤 카드가 여러분에게 가장 이득인지 바로 확인하세요. K-패스. 전국 대상 대중교통 환급카드로 월 15회 이상 대중교통 이용 시 환급 시작. 환급률 일반 20%, 청년만 1934세 30%, 저소득층 최대 53.3%. 환급 한도는 월 최대 60회까지 적용. 신청은 K-패스 또는 참여 카드사 앱에서 가능. 경기패스. K-패스 기반의 경기도 특화형 패스. K-패스에 등록한 경기도민이면 별도 신청 없이 자동 적용. 가장 큰 장점은 환급 한도 없음, 무제한 환급이 가능함. 청년 저소득층도 동일하게 혜택 확대 적용. 기후동행카드. 서울시의 정액제 교통패스. 월 65,000원으로 서울 시내 지하철 및 버스를 무제한 이용 가능. 정기권 형식으로 클린태그 앱 또는 클린태그 홈페이지. 이용자는 출퇴근, 등하교 등 자주 타는 경우 유리함. 인천 I-패스. 인천시민 대상 환급형 교통패스. 지역 내 버스, 지하철 이용 시 환급 제공 구체 비율은 정책마다 상이. 대상 인천 거주자 중심, 청년층 우대 정책 포함. 신청은 인천시청 홈페이지 참고. 동백패스. 부산시에서 운영하는 교통비 환급형 패스. 이용 실적에 따라 환급금 자동 지급. 저소득층, 청년층 환급률 우대. 신청은 부산시청 홈페이지 또는 관련 카드사 앱에서 가능. 어떤 패스를 골라야 할까? 서울 출퇴근 대중교통 자주 이용 기후동행카드. 전국 이동이 많고 15회 이상 교통 이용 K패스. 경기도민이라면 경기패스로 무제한 환급. 지역 교통비 절약 원하는 인천 부산 시민 지역 패스 활용. 출퇴근용으로 자주 쓴다면 정액형이 최고. 전국 돌아다닌다면 K패스 필수. 경기도민은 경기패스 놓치면 손해. 당신의 교통 패턴에 맞는 최적의 패스를 지금 신청해보세요. 교통비 매달 꽤 부담되시죠? 이제는 정책 잘 알고 활용하면 진짜 아낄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거주지와 이동 패턴에 딱 맞는 교통카드를 찾으셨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